No, God! No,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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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루텅아, 블루텅. 자, 보들보들 보들보들 무서워. 보들보들. 너희 얼굴이 더 무섭게 생겼어. 정말 순수한 우리 루텅이들. 지금 이 두 마리가 가장 순해요. 네, 저 얘네보다 서열 높은 친구들이 이 안에 들어가서 자고 있고요. 얘네는 지금 둘이 오붓하게 아까 여기 땡땡이 사료, 깨사료를 맛있게 먹었습니다. 한 판 때렸고요. 그리고 지금 두 판째 하려고 하는데 배부른가 봐요. 루텅, 루텅.